안녕하세요. 백산의관상 백사입니다. 오늘 제가 강의할 주제는 살이 부족한 관상은 어떤 운명으로 살아가는지 한번 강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누가 이런 질문을 합니다. 살이 많은 것이 운세가 좋으냐, 살이 적은 것이 운세가 좋으냐, 이렇게 여쭤봅니다. 그럼 저는 이렇게 대답하고 싶습니다. 살이 좀 있는 게 운명적으로, 운세적으로 없는 것보다 좋습니다. 뼈는 양입니다. 살은 음이고요. 음양의 조화가 맞아야 되죠. 음양의 조화가 맞게 되면 살아가는 데 있어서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자연을 한번 보십시오. 음양의 조화가 맞게 되면 굉장히 아름답고 순리대로 살아가는 것이죠. 그런데 살이 부족하다, 살이 없다는 것은 이 음이 없다는 것이죠. 양이 이겼다는 것이죠. 극한 것입니다. 음과 양은 서로 극하는 게 아닙니다. 서로 보완해 주는 것입니다. 서로 조화 균형이 맞는 것입니다. 이래야 좋은 것인데 살이 없어가지고 뼈가 돌출되게 되면 빈천상입니다. 단 살이 없으면 기운이 맑아야 됩니다. 기운이 맑으면 괜찮습니다. 그런데 기운이 탁하거나 흐리거나 검거나 이러면 운세적으로 굉장히 안 좋은 것입니다. 또 살은 자연에 비유하자면 흙입니다. 흙이 좀 있어야 되죠. 그리고 윤택해야 되죠. 같은 이치입니다. 그래야 초목이 잘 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 살이 있는 게 운세적으로 기운적으로 좋다는 것입니다. 여기 사진 한 장 보십시오. 이분은 개그맨이십니다. 제가 이름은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이분은 한때 좀 유명세를 얻어가지고 그 돈으로 투자 사업을 했는데 전부 다 결과적으로는 망했습니다. 이분 한번 얼굴 보십시오. 살이 없죠? 관골이 꺼져 있습니다. 관골이 꺼져 있기 때문에 큰 힘을 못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년에 굉장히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뼈가 살을 이기게 되면 반드시 탈이 나게 돼 있습니다. 반대로 살이 너무 많아도 살아가는 데 있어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적당히 뼈와 살은 조화 균형에 맞게 봤을 때 몸의 전체적인 밸런스가 잘 맞아야지 그게 바로 좋은 몸인 것입니다. 오늘은 살이 부족한 관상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살이 부족하면 어떻게 해야 되냐? 운동을 하시고 먹는 걸 신경을 많이 쓰십시오. 그러게 되면 살이 좀 알맞게 이렇게 몸에 붙게 되면 운세적으로 좀 좋아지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에는 다른 것을 갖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